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입니다. 야, 이럴 때 이거 게릴라 방송으로 먹쇼 먹방 한 거는 진짜 예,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원래 날이 좀 이렇게 이십삼 일 날 하려고 했는데 제가 늦게 도착해가지고 일단 씻어야 될 것 같아서 안 씻고 음식을 먹는 거는 좀 꺼리, 꺼림직해가지고 예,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밖에 있었잖아요. 그 촛불 행진도 같이 참여하고 막 그래가지고 예, 먼지나 이런 게 다 묻었기 때문에 아, 먼저 씻고 그 다음에 짐 정리 좀 하고 음식은 미리 시켜놔가지고 예. 그래서 오늘 라이브로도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보기로도. 자, 요거 양이 이게 귀에가 옛날에는 시장 가서 닭 사면은 그냥 공짜로 닭발이나 닭똥집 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볶아 먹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비싸가지고 예. 닭 한 마리에 닭발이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음. 스프 세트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스프 물을 먼저 음. 스프 좋다야. 그 경양식 집에 가면 항상 소고기 소고기 야채 스프? 음. 음. 요거는 무슨 두부 과자를 줬어요. 두부 과자를. 두부 과자를 찍어 먹으라고. 닭발도 찍어 먹었던데. 음.
자, 닭발을 한번. 여기 굳었어. 식힌 지가 좀 돼가지고 이게 콜라겐 덩어리라서 떨어져라. 아, 떨어져. 음. 음, 온다. 아우! 쿠쿠두루님 이천팔백 원 후원 감사한데 이천팔백 원으로 어떻게 전화개그를 합니까? 김 주먹밥인데 원래 주먹밥 싸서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음, 그냥 먹어도 맛있다. 이 집 평점 좋아가지고 처음 시켰는데 괜찮네. 아, 닭발 식감이 닭똥찜도 그렇고. 음, 음. 아, 이 쫄깃쫄깃한 맛이 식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식감이라는 게. 음식의 식감이라는 게. 음. 깻잎도 있고 다 있는데 닭발이 주인공이니까. 음. 외국인들이 누구더라? 연예인 유명한 사람인데 닭발 못 먹는다고 징그러워서. 음. 아주 맵지는 않고 적당히 매워요. 야, 주시쿨. 쿨피스가 인기 있었고 주시쿨은 이제 쿨피스 아류였는데 이게 그 학교 초등학교 때 문방구에서 이걸 얼려서 팔았어요. 주시쿨도 있었고 아, 이거를 얼려가지고 여름에 이렇게 어? 팩을 이렇게 뜯어가면서 먹으면은 진짜 시원하고 맛있고, 원래는 그런 취지로 만든 게 아닌데. 음, 음. 원산사나이님 먹고 있잖아요. 먹고 있을 때는 먹고 있을 때 갑자기 왜 슬픈 얘기를, 어제도 잠깐 후반부에 얘기했었는데 못 들으셨나봐요. 자, 음. 아이고, 닭발이 다 붙어버렸어. 세 개가 붙어있네. 세 개가. 음. 음. 이 집은 씹을수록 고소한데? 요즘 야채값이 비싸가지고 깻잎을 하나 그래도 싸 먹어야지. 깻잎스. 아이, 이놈의 콜라겐 덩어리들. 안 떨어져. 서로 너무 좋아, 좋아해가지고 그냥 절대 안 떨어져. 자, 깻잎에 싸서. 음! 깻잎의 향이. 음.
뼈닭발도 맛있는데 먹, 먹쇼 먹방하기에는 상당히 불편한 음식이에요. 차라리 족발이나 뭐 감자뼈 같은 거 이런 건 오히려 나은데 닭뼈는 이렇게 발라내는 게 요리 그 못하는 집은 계란에서 냄새 나거든요. 오랜 계, 오래된 계란 써가지고. 여기는 프레쉬 신선하네. 음. 이거 뼈닭발은 살을 다 발라먹기가 쉽지가 않아. 잔뼈가 있어가지고. 옛날에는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이걸 벗겨냈는데 요새는 기계로. 음. 아우. 밥도 좀 먹고. 김가루밥에. 음. 음. 눈물이 송글송글. 음.
아우. 아! 쿨피스 없을 땐 주시쿨 서비스 best of best. 아, 매워. 아, 이게 누적이 되니까 맵네. 아, 매워지기 시작했어. 음. 음. 아우, 매운 게 기침 나올 뻔했어. 아. 이럴 땐 좀 옥수수를 먹어줘야 돼요. 옥수수 콘. 이거 좋아하는 분 있었는데, 초코님, 코초코님. 아주 맵진 않아요. 이렇게.
제가 먹쇼 하려고 저녁도 안 먹었어. 아, 이렇게 좀 후원만 터지면 프로인데 후원을 워낙 안 하니까. 오늘도 지금 원래 휴방각인데 지금 방송한 거잖아. 씻기만 씻고 지금 바로 후원이 너무 없어요. 보릿고개도 아니고 진짜 이거는 아오지 고개, 아오지. 아오지야요. 유신방송은 시청자고 다시 보기를 많이 보는데 어찌 후원이 없나? 다들 잡아들여 저동이의 불벼락을 내릴 것이다. 몰래 그냥 유신쇼만 보고 후원. 봐봐, 마음에도 없는 소리. 슬프다 막 이런 거 전혀 전혀 그냥 감정 안 싣고. 아우! 금비는 축구를 하고 있네. 저는 레크루즈가 필요 없어요. 매운 닭발이면 매력적인 입술이 만들어지죠. 스트레스도 풀고 맛있고 입술도 섹시해지고 놓치지 않을 거예요. 특급 칭찬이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유신쇼가 곧 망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이십칠 년 차에서 시청자들의 버림에 의해서 어. 음. 이게 맛있다. 저희 누나도 좋아하거든요. 닭발이랑 이런 거, 족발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요거 사다가 데워주면 마-, 잘 드실 것 같아. 음. 졸라 맛있어. 졸라 맛있어. 음.
음. 어우, 좋아. 어우. 아. 후원 주시 굴. 아휴, 내 팔자야. 우리, 우리 방송에는 큰 손도 없고 구원자도 없고. 음? 아까 누가 저한테 이렇게 제보를 했더라고요. 다른 방송은 아프다고 그 시청자분이 백만 원 후원했다고. 나, 나 보라고. 나 배 아프라고. 내도 아프다. 아이고, 건강검진 결과 나왔다, 아이가.
뭐 이제 유신쇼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에? 에? 이재명 지지선언을 했기 때문에 음. 에, 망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음. 음. 내가 이직 방송을 했으면은 힘들지 않았을 텐데, 재정으로. 음? 이재명 대표 지지 선언해가지고 후원 다 끊기고, 음. 이십칠 주년을 못 채우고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역시 매운 거는 쿨피스나 주식쿨이야. 아우, 난 이거 양이 적다고 생각했거든요. 배, 배불러. 자, <clears throat> 마지막 드립으로. 이건 뭐 오늘 먹쇼니까 이거 끝나고 그냥 멘트 좀 하고 방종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먹쇼 먹방 스포츠입니다. 예, 세계 불닭발 먹기 챔피언십 이제 결승전입니다. 한국의 푸드섹서 푸드님, 네, 에, 먹쇼 먹방의 원조 유신, 예, 현재 에, 십 연패를 하는 대기록을 세우고 있는데요. 자, 일본의 어, 이따이 이따이 선수와 현재 결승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일본의 이따이 이따이 선수는 어, 저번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땄는데요. 그때 이제 유신 선수가 어, 치질 수술로 참여를 못했었는데요. 에, 유신 선수가 없을 때 일본의 이따이 이따이 선수가 금메달을 딴 신예 강자입니다. 자, 이제 이따이 이따이 선수는 현재 구십구 점 팔 점을 맞았습니다. 아, 만점에 가까운 점수. 과연 십일 연패를 할 수 있을지 세계 먹쇼 먹방 불닭발 챔피언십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삼 차 시기. 자, 영 점 일 점 이 점을 따야 되는데요. 네, 과연 일본의 이따이 이따이 선수의 먹음소리를 이길 수 있을지. 원조. 자, 이제 먹습니다. 준비를 해서. 자, 투 닭발인데요. 네, 먼저 탄력을 준비합니다. 탄력을. 예술 점수가 중요한데요. 기술 점수보다. 아, 매우면서 맛있어. 꼭이요. 아우, 매워. 맛있어. 백 점! 금메달! 음, 어우. 어우, 쫄깃쫄깃하면서 매, 이게 매, 매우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하면서도 쫄깃쫄깃한. 악플러 새끼들아, 쳐보지 마. 쳐보면서 더럽네, 아니네. 응? 누가 변태야? 아니, 싫으면서 쳐보면서 까는 놈, 악플 다는 놈이 변태냐? 먹고 살기 위해서 먹쇼 먹방한 사람이. 음, 음. 어우, 좋아요.
아우! 후원 주시쿨. 아, 아우, 잘 먹었. 어제 막판에 이제 후원 거의 바닥이라서 이틀 연속 바닥이라서 아, 이제 당분간 또 쉬어야 되나. 멘탈 붕괴 직전이었는데 그래도 김은 왜 뜯은 거야? 응? 개그 콘서트 황해.
네 이름이 뭐니? 응? 김은 한국 김이 최고야. 응? 하정우보다도 맛있게 먹은 사람이 있지. 응? 그게 내야.
아유. 음. 아, 배불러. 봐봐, 이 년 만에 들어왔는데 후원 얘기하는 거 봐봐. 음, 두부 과자. 이거 원래 닭발 찍어 먹는 건데 소스가. 음. 두부 과자 이거 뭐 잘 안 찐다. 어, 매운 소스. 아! 음. 맛있다, 야. 음. 이 두부 과자가 짭짤하니. 음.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 유신쇼 먹쇼 먹방 라이브. 아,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이 진짜 오랜만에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감사 말씀드리고 먹쇼 먹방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무뼈 닭발 세트 끝!